안녕하세요. 쿠키 초코 남집사입니다. 유튜브 활성화를 위해 제가 일하고 있는 주택담보대출 분야의 정보를 업로드해볼까 합니다. 그 첫 번째 주제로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소개드립니다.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오를 시 변동금리 주담대를 이용하는 차주들의 원리금 상환 부담이 높아져 연체가 발생하는 등 문제를 선제적으로 방어하기 위해 적용된 규제로 지난 이월 이십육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시중은행 주담대에 우선 적용되었으며 하반기부터 은행권 신용대출 및 이금융권 상호저축은행, 여전사, 보험사의 주담대까지 확대될 예정입니다. 디에스알 규제가 적용되는 모든 금융권의 변동형 혼합형 주기형 대출 상품에 모두 적용될 예정으로 혼합형은 일정 기간 고정금리가 적용되고 이후 변동금리로 전환되는 상품을 말하며 주기형은 일정 주기로 금리가 변경되고 그 기간 내에는 고정금리로 적용되는 상품을 말합니다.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과거 오 년 내 최고 대출 금리와 현시점 금리 간 차이를 기준으로 최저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최대 삼 퍼센트 이내에서 결정됩니다. 이를 적용하면 상반기에는 영 점 삼칠오 퍼센트가 적용되고 있으며 하반기에는 영 점 칠오 퍼센트가 적용될 예정으로 두 배 상승하게 됩니다. 이때 혼합형인지 주기형인지에 따라 만기 기간 중 고정금리 기간 또는 금리 변동 주기가 차지하는 비중에 따라 금리가 달라지기 때문에 무조건 영 점 삼칠오 퍼센트, 영 점 칠오 퍼센트가 적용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이 스트레스 디에스알에 따른 금리가 추가로 적용되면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금리가 오르면 디에스알이 상승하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대출 한도가 줄어드는 게 핵심입니다. 이미지에서 보시듯 주택담보대출을 삼십 년 만기로 받고 스트레스 금리 영 점 삼칠오 퍼센트가 적용된다고 가정했을 때 연봉 오천만 원인 사람은 규제 적용 전 삼억 이천구백만 원을 받을 수 있었지만 적용 후에는 삼억 천오백만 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연봉 일억 원인 사람은 규제 전 육억 오천팔백만 원을 받을 수 있던 상황에서 규제 후 육억 삼천만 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얼핏 생각하면 별 차이 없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반기에는 스트레스 금리가 두 배 상승해 영 점 칠오 퍼센트가 되며 내년엔 또 두 배가 올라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상승하기 때문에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금리가 됩니다. 여기서 꼭 알아야 할 포인트는 스트레스 금리는 디에스알 계산 시에만 적용되기 때문에 실제 내가 받는 금리가 높아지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차주의 이자 부담을 높이는 것이 아닌 받을 수 있는 대출 한도를 줄여준다는 점만 정확히 기억해두세요. 앞으로 유용한 금융정보, 주택담보대출 정보를 올려보겠습니다. 궁금한 부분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쿠키 초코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